내가 뭔 원력을 세우면 거기에 내 사심이 들어가거나 분별심이나 망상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직 뭐를 위해서? 환도중생. 그래도 내가 중생을 위한 마음을 내겠다라는 거죠. 자타일시 성불도 아시죠? 떠나 깨달음과 참모습을 환히 아는 지혜인 깨달음과 참모습을 환히 알아. 깨달음이나 참모습이나 그거죠. 그래서 이 지혜가 반야지혜에서 성불함을 경허는 상기시키고 있더라, 이런 얘기인데, 여기 지금 앞부분과 뒷부분이 약간은 이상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도 그냥 가. 그게 그거예요. 다 뭐 순서가 잘못됐다는 그런 거 필요 없어. 한순간에 깨달으면 그만이지. 깨달으면 그만이야. 내가 어디서 깨달을지는 몰라요. 사람마다 인연 맺은 곳이 다 다르면서 이 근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게 들은 소리를 이 사람은 덜크덕 한다고. 덜크덕. 어디서 덜크덕이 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내 지혜는 열려 있어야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하여 선수행자여 반야의 도달자인 우리 선지식 경허가 뭔 줄 알아요? 나도 안 해. 좀 내가 이상한 인간인 것 같아. 뭘 했었대요? 선수행자요 반야의 도달자래요. 맞아? 이 선지식 경허는 내가 나는 글을 너무 잘 쓰는 것도 원치 않아요. 글을 너무 잘 쓰면은 오글거려. 미쳤나 이 인간이. 대충 써 인간아. 꾸미는 거 이런 걸 아주 싫어요. 미사여구? 미사여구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확! 진실만을 드러내고자 한다. 에? 그래서 선수행자여 반야의 도달자인 선지식 경허는 이러한 최상의 지혜를 선의 본질인 진실한 생명의 실체인 반야라고 부르는 거죠. 지금 경허사가 최상의 지혜를 뭐라고 그래요? 반야야. 반야. 그래서 난 내 딸 이름을 반야라고 지어놨어요. 반야. 반야야. 그래서 내 딸이 그 말했잖아요. 시타르타에서 마야부인 오냐? 이 인간이 마야부인까지 가가지고 참 어저께 인도에서 돌아왔어요. 드디어. <clears throat> 인도 가서 뭐지? 뉴델리? <clears throat> 거기에서 시타르타 공연을 하고 어저께 돌아왔어. 근데 얘가 하는 말, 엄마 나 가장 먹고 싶은 거 인도가 살아만 살아면 못 살아. 엄마 나 김치. <laughs> 더군다나 김치 겉절이에 <laughs> 기꺼이야 먹는 김치 겉절이에 누룽지 그렇게 먹고 싶었답니다. 오냐 <laughs> 했는데 <clears throat> 반야야 반야. 각자로서 깨달았을 때 나타나는 근원적인 지혜인 반야에 도달하기엔 여면으로 뭘 마냥 성불을 원하는 자가 있다면, 여기 이제 집중해야죠. 여러분은 항상 집중을 해야 되고 내 목소리와 내 모습을 취하지 말라 이런 말이죠. 왜? 내가 부처니까 계속 내가 부처 되는 길을 해서 어디서 틀릴지 모르니까 계속 이유가 있어요. 눈깔이 이게 띵글띵글 하면서 딱 돌아야 돼.